전지적 참견 시점라는 새로운 색을 도입한 이찬원. 이전에는 시청률이 육 퍼센트 미만으로 구 점 사 퍼센트로 증가했으며 이찬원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생생한 컬러입니다. 촬영장에 이찬원이 깜짝 등장한다는 소식에 벌써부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찬원의 이미지에서 대단하고 기대되는 그는 신비한 아름다움입니다. 그는 모든 단계에서 더 재미를 만들어. 전지적 참견 시점에 등장한 이찬원은 자신의 마음이 상황에 관계없이 항상 팬을 소중히 여긴다고 밝혔다. 나에게 모든 사랑은 팬들로부터 온다. 이찬원은 익살스러운 멜로디와 극한의 춤 기술을 보여주는 비디오를 통해 거의 모든 클래스, 특히 젊은이들을 끌어들이고 개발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트로트 트렌드, 이런 이유로 그는 브랜드에 의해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찬원은 점차 젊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모션 캠페인에 협력하고자 하는 패션 브랜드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그의 선한 일과 개성을 통해 시각화될 수 있다. 그는 현재 패션과 미용과 관련된 다섯 개의 광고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주요 탄산 음료 및 쇼핑몰과 두 개의 계약. 이찬원은 광고 계약의 새로운 왕이 되기 위해 가고 있다. 한국 음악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모두 존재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새로운 토대가 됩니다. 그와 함께 그는 새로운 음악 전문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독특한 성격의 음악 제품. 이찬원이라는 음악. 그리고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들으면서 관객들은 그것이 매력적이고 유쾌한 제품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재능있고 혁신적입니다. 이찬원이라는 배가 광대 한바다를 건너 항해를 떠난다. 꿈과 꿈을 가진 배는 언젠가 영광의 빛으로 돌아올 것입니다.